유튜브에서 예전부터 했던 내용을, 물론 여러분 정말 많은 뉴스들이 있어요. 거기서 저는 문홍철 팀장님이 했던 말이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고 채택해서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거야. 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요즘에 정보 없어서 주식 못해요? 정보 흘러 넘칩니다. 개 중에서 뭐가 맞는지를 선택하는 눈을 길러야지, 그리고 미래가 어떻게 될지 조금이라도 봐야지 돈을 버는 거예요. 저는 문홍철 팀장님의 말을 믿었고 맞다고 생각했고 오늘 이런 뉴스가 슬슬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금리 인하는 하는 거고요. 아, 여기 나오네. 카바나라는 사람이 발표할 수 있다고 해서 살짝 이게 여러분 잘 봐. 이 사람 예측일 수도 있어. 첫 번째. 그 다음에 파월이 미리 살짝 흘린 걸 수도 있습니다. 닉 티미라우스 말고 다른 사람한테도 흘릴 수 있는 거죠. 보시면 이 사람도 말하죠. 여러분, T-bill, Treasury bill, 그러니까 이게 국채거든요. 이것도 되게 많아. Bill, bond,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채권.